칠백오십오 번 살아계신 하느님의 인호를 가진 자들만이 영혼의 집단 학살의 이 형태에서 도망칠 것이다. 이천십삼 년 사월 사일. 끔찍이 사랑하는 내 딸아, 너는 내 메시지들을 의심하고 도전하며 비웃는 자들에게 귀 기울여서는 안 된다. 나의 지극히 거룩한 말씀을 방어할 필요는 없다. 내 말씀은 결정적인 것이며 아무도 그 말씀에 의문을 제기할 권위가 없다. 너희는 나를 용납하거나 혹은 용납하지 않거나이다. 그리스도교 교인들이 그토록 오래전에 예언되었던 이 메시지들을 놓고 그들 가운데서 싸우는 동안에 그들은 서로를 원수로 대접한다. 너희는 너의 형제나 자매에게 원수일 수가 없으며 너희 자신을 내 제자라고 부른다. 너희가 최대의 원수인 너희 자신들 가운데에서 소리 지르는 일에 그토록 바쁜 동안에 사탄의 군대들이 아담과 하와의 창조 이래 인류에 의해서 이전에 목격되었던 가장 악한 잔악 행위들을 계획하고 있다. 내가 그것에 관해서 이야기한 전쟁들은 시작되어야 하며 그 계획은 인구수를 휩쓸어 버리는 것이 될 것이다. 너희는 이 전쟁들이 한 국가와 다른 국가 사이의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너희는 틀릴 것이다. 무기들은 다만 하나의 원천에서 나올 것이다. 하느님의 내 불쌍한 자녀들아, 하느님의 자녀들에 맞서 최고의 수준에 있는 프리메이슨 분파들에 의해서 음모되고 있는 무시무시한 행위들을 너희는 얼마나 조금 알고 있는지, 그들의 사악함은 너희가 상상하기가 불가능한 일일 것이나 이 표징들을 깨달아라. 너희 은행들이 너희 자유, 너희의 집, 그리고 가족들을 먹일 너희의 능력을 빼앗아 갈 때 이는 인류에 맞서는 그들의 계획 중에 단지 한 부분일 것이다. 너희는 노예들이 될 것이나 나와 내 가르침들에 충성하는 자들과 내게 충실히 남아있는 자들은 내 자비를 결코 잊어서는 안 된다. 이 계시들이 무서울 수도 있는 반면에 그 계시들은 진리이다. 하느님의 창조물에 맞서는 이 행위들에 대해 준비하는 것에 의해서 너희는 너희의 기도들을 통하여 이 악한 분파들이 너에게 가할 그 고통 중에 많은 부분을 완화하도록 도울 것이다. 너희 기도들이 그러한 잔악행위들의 충격을 희석시킬 동안에 만일 너희 마음 안에 사랑을 지니고 내게 넘겨진다면 그 기도들은 그러한 무시무시한 행실들의 죄를 짓는 자들을 구원하는 데 사용될 것이다. 그리고 잘못 인도되고 냉랭한 마음을 지닌 이 영혼들은 세상의 인구수를 전멸시키려 힘씀으로써 계속해서 나를 거부한다. 그들이 사탄과의 이 무시무시한 유대로부터 도망칠 것을 위하여 나는 그들의 마음들을 비추려 힘쓸 것이다. 많은 이가 악한 자에 의해 완전히 사로잡혀 있으며 어떤 이들에게는 희망이 거의 없다. 고통의 선물을 내게 바치는 자들과 하나 되어 내 자비에 의해 수여된 한 기적만이 그들을 구원할 수 있다. 너희가 나를 잔인하게 거부하는 것을 통하여 너희 가운데서 나를 저주하는 자들은 이 사건들이 발생할 때 내게 자비를 간청할 것이다. 너희가 고통을 받으며 짐승의 표를 받거나 혹은 죽도록 강요당할 때 너희는 내게 비명을 지를 것이다. 그리고 나서 너희는 내가 이 메시지들 안에서 내 아버지를 통하여 세상에 주는 것인 살아계신 하느님의 인호를 찾아내려고 할 것이다. 하지만 그때까지는 때는 너무 늦을 것이다. 인호를 받고 자기들의 집에 그 인호를 간직하거나 자기들 몸에 지니고 다니는 자들만이 보호될 것이다. 살아계신 하느님의 인호를 지닌 자들만이 영혼에 대한 집단 학살의 이 형태에서 도망칠 것이다. 이제 너에게 주어진 내 메시지들을 한순간도 의심하지 마라. 내 신성한 개입을 용납하여라. 왜냐하면 나는 다만 너희를 구원하기를 원하기 때문이다. 영혼들을 위한 전투는 그러한 크기의 것이어서 예언자들을 통하여 내가 개입하지 않는다면 너희 중에 많은 이가 양의 탈을 쓴 늑대들로 너희 앞에 나타나는 짐승과 그리고 그 짐승을 따르는 모든 자들과 한편이 되었을 것이다. 사탄은 극도로 교활하며 그것들의 참 모습에 대해 자신의 악행들을 결코 제시하지 않을 것이다. 아니, 그 대신에 사탄은 선하고 영감을 주며 너희 관심을 매우 많이 끄는 것으로서 그 악행들을 제시할 것이다. 이는 사탄이 놓는 함정이다. 이런 식으로 사탄은 선의의 무죄한 영혼들을 자신의 진창으로 꿰는다. 그가 내기에서 자기 편으로 끌어들이도록 애쓸 이 불쌍한 영혼들을 통하여 사탄이 자기 자신을 드러낼 방식은 자만심의 죄를 통해서일 것이다. 그 가장 사악한 형태에서 그 죄는 그들 자신이 이기적으로 획득하려고 다른 이들을 멸망시킬 고위직에 있는 그러한 사람들 내부에서 보일 것이다. 너희가 다른 이들을 판단할 때, 그들을 욕할 때, 그리고 나서 그들의 평판을 손상시킬 뿐만 아니라 내 이름으로 그들의 특성을 파괴시키려 노력할 때 그 사회의 밑바닥에서 자만심의 죄는 너희 가운데서 목격될 것이다. 내가 너희를 준비시키고 내 애정의 깊은 보호로 너희를 무장시킬 수 있기 위하여 그것을 개걸스레 먹기 위해 지구 전체를 행진할 그러한 자들마저 구원하도록 내가 도와줄 수 있기 위하여 나는 이 슬픈 사실들을 너에게 이야기한다. 너희의 예수.